아, 이 시간에 해드릴 강의 내용은요, 어, 인물사진가들, 그러니까 초상사진가들이 유명인들, 그러니까 유명, 그, 유명한 사람들이죠. 뭐 연예인이나 정치인이나 뭐 경제인이나 사회적으로 어느 정도 이름을 알린 이런 유명인들을 많이 촬영하는 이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그러니까 그 사람들을 모델로 해서 많이 촬영하는 이유에 대해서 알아보겠는데요. 어떤 면에서 이게 그 사진의 정답이고 결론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요, 요 내용에 대한 것, 어, 후반부에 가서, 후반부인지 중반부인지는 정확하게 잘 모르겠지만 아무튼 실질적으로 사진을 제대로 찍는 방법을 설명해 드릴 때 또 한번 말씀드릴 내용이지만, 오늘 지금 이 시간에 해드리는 이 내용 자체가 사진에 있어서 내가 사진을 잘 찍어야 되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한테는 이게 정답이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게 무슨 얘기냐면, 왜 이, 저, 과거나 지금이나 그 인물 사진가들, 초상 사진가들은 유명한 사람들을 촬영 모델로 많이 사용하는가 라는 내용인데요. 아, 그러니까, 어, 요 인물 사진의 대표적인 사람이 저 유섭 카슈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유섭 카슈, 캐나다 출신 사진가인데요. 어, 아주 당대에 유명한 그 뭐 정치인뿐만이 아니라 정치인, 그 다음에 여 지금 이게 에, 지미 카터라고, 뭐 미국의 몇 대 대통령인지는 모르겠지만 이게 지미 카터고요. 이게 그 헤밍웨이죠. 헤밍웨이. 그 헤밍웨이 책에 보면은, 어, 이, 이런 사진이, 그러니까 헤밍웨이를 대표하는 사진 중에 하나가 이런 건데, 이렇게 일반인들이 아닌 그 이름이 알려져 있는 이런 사람들이 주로 사진의 그런 그 모델이 되는 경우가 많다는 얘기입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유섭 카슈가 찍은 사진인데, 이게 뭐 버나드 쇼고, 요건 저 파블로 피카소고요. 그래서 이렇게 당대의 이름을 날렸던 이런 사람들을 우리가 많이 자, 저 인물 사진가들이 선호를 하고, 그 다음에 우리가 쉽게 또 이, 이런 현상을 이해할 수 있는 게 그 대중 잡지들 있지 않습니까? 일반적으로 뭐 이렇게 전문 분야 경제 잡지도 있고 연예 잡지도 있고 뭐 아주 다양한 잡지들이 있는데, 그 다, 다양한 잡지들의 대부분이 이 표지 모델로 유명인들을 쓰고 있다는 거예요. 자기들 그러니까 그 잡지에 해당 그 타겟이 되는 그 에 다 타겟이 되는 그 해당 모델들, 해당 인물들 중에 그 유명한 사람들이 그 잡지 표지의 모델로 많이 들어간다라는 것도 저 사-, 인물 사진가들이 그 유명인을 찍는 이유와 동일하다는 얘기입니다. 그 이유는 뭐겠습니까? 그 이유는 그러니까 이렇게 보면은 뭐 이게 옛날 잡지죠. 뭐 라이프지라고 지금도 나오고 있지만 그, 저, 초창기 라이프하고는 지금 저 발행 포맷이 완전히 다릅니다. 저 초창기 그 라이프지가 창간됐을 때는 그 텍스트는 거의 없이 거의 사진 위주의 잡지였어요. 그래서 뭐 지금은 내셔널 지오그래피가 사진가들의 로망이라고 얘기할 수가 있겠지만, 저 당시에는 천구백삼십 몇 년도더라, 삼십육 년인가 뭐 몇 년도에 창간한 건데, 삼십 년대, 사십 년대, 오십 년대, 뭐 길게 잡아 육십 년대까지도, 어, 라이프지가, 어, 이 잡지, 보도 잡지로서 굉장한 그 위치가 있었고요. 모든 사진가들의 로망이 됐던 게 라이프지죠. 여기 지금 나와 있는 모델은 마릴린 먼로라고 또 한 시대를 구가했던 아주 유명한 여배우고요. 그 다음에 이건 요즘 나오는 잡지지만 여기 지금 뭐 다 아시겠지만 오바마, 뭐 미국 대통령이었던 오바마 아닙니까? 뭐 이런 식으로 잡지 모델을 뭐 우리나라 잡지에도 보면 이거 지금 이, 우리나라 잡지인지 어딘지 잘 모르겠어요. 아, 우리나라 잡지 같은데요. 아, 이병헌이가 또 이렇게 모델로 돼 있고 해서 이렇게 초-, 결론적으로 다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인물 사진가들이 유명인들을 주로 모델을 많이 사용하고, 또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 대중 잡지에 유명인들이 모델로 많이 들어가는 이유는 일단 사진을 잘 찍기 위한 첫 번째 조건이, 어, 제일 중요한 조건이 내가 촬영하고자 하는 대상을 잘 알아야 된다는 조건이 있습니다. 대상을 잘 알지 못하는 상태에서는 우리말에 뭐 수박 겉핥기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진짜 글자 그대로 수박 겉핥, 겉핥기가 되는 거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살아있는 사진, 완성된 사진이 만들어질 수 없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내가 촬영하고자 하는 대상에 대해서 얼마만큼 많이 알고 있느냐가 그 사진가가 표현하고자 하는 내용을 최대한 많이 표현이 가능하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특히 인물사진 같은 경우는 대외적으로 그러니까 일반 소비자들한테 어필하기 위해서는 내적인, 그러니까 개인적인 성격은 모르더라도 공적으로 이렇게 알려져 있는 분위기라든가 뭐 이 그 뭐야 성격이라고 할 수 없지만 예, 공적인 성격이 있지 않습니까? 이런 것들을 일단 일반 대중들한테 어필하기가 쉽기 때문에, 그러니까 다가갈 수가 있으니까 유명인들을 쓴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일반 대중들한테 많이 알려져 있지 않은 사람들보다는 좀 알려져 있는 사람들이 이렇게 성격, 뭐 개인적인 성격이 속된 말로 지랄 같더라도 공적인 성격이 그렇지 않다라고 했을 때 공적으로 드러나 있는 그 사람의 그런 그 분위기, 그, 그거를 상품화 시켰다라는 얘기죠. 한마디로 얘기하면 그게 사진을 통해서 소비자들한테 다가갈 수 있는 방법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 사진은, 어, 다시 한번 <laughs> 말씀드리지만 내가 촬영하고자 하는 대상을 얼마만큼 많이 알고 있느냐가 이 좋은 사진의 그 공통점이라고 그랬어요. 좋은 사진의 공통점은 내가 촬영하고자 하는 촬영 대상을 얼마나 많이 알고 있는가에 따라 판가름이 난다. 그러니까, 어, 이 좋은 사진을 찍기 위해서는 준비 과정이 상당히 많습니다. 준비 과정이 다른, 다른 강의 시간에 제가 그 준비 과정부터 해갖고 다시 설명을 해드리는데, 하여튼 결론적으로 말씀, 저, 이, 이 강의에서는 말씀드리는 거예요. 내가 촬영하고자 하는 대상을 누구보다 많이 알고 있다라고 했을 땐 사진가로서 그 사람을 표현하고자 하는 답, 그 표현 방법이, 어, 훨씬 이제 뭐야, 함축적으로 완전하게 표현이 된다라는 그런 결론적인 내용을 강조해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갖고 이, 이, 이런 내용 중에 이 부합단, 어, 저, 좋은 예가 될 수 있는 게요. 아까 앞부분에 보여드렸던 그 유섭 카슈라는 사진가가 찍은 사진인데요. 이게 그 유섭 카슈가 찍은 초창기 처칠이에요. 그러니까 어떤 면에서 처음 찍은 사진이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게, 그 유섭 카슈라는 사진가는 지금 이십 세기의 가장 위대한 인물 사진가로 평가를 받고 있는 그런 사진가고요. 진짜 인물의 전형적인 그런 인물 포맷을 만들어낸 사진가입니다. 뭐 앞부분에 지금 뭐 네 장의 사진을 보여드렸지만 그런 식으로 아주 진짜 우리가 늘상 생각했던 인물 사진의 아주 기본적인 포맷으로 작업을 했던 사진가가 이 유섭 카슈인데, 이 유섭 카슈가 유명해졌던 첫 번째 이유가, 이 사람 유섭 카슈라는 사람은 캐나다의 조그만 그 사진관을 운영하고 있던 사람인데, 이 차 세계대전이 끝나고 그 영국 총리의 신분 자격으로 윈스턴 처칠이 어디로 옵니까? 영연방인 캐나다를 방문하게 되죠. 캐나다. 그래서 그 행사 스케줄에 그 촬영 스케줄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갖고 그 행사 진행을 그 스케줄을 짜는 사람이 유섭 카슈하고 무슨 개인적인 친분이 있는지 뭐 친척 관계인지 뭐 정확하진 않지만 하여튼 좀 알고 있어, 지냈던 사람인 것 같은데, 유섭 카슈한테 윈스턴 처칠의 사진을 찍을 그 기회를 줍니다. 그러니까 어 뭐 저 같아도 마찬가지겠지만 아주 세계적으로 엄청난 정치인을 찍어야 된다라는 의뢰가 들어왔을 때 거부할 이유가 없죠. 일생일대에 한번 올까 말까 한 기회인데, 그래서 이 유섭 카슈도 마찬가지로 오케이를 했어요. 근데 아까 얘기했지 않습니까? 내가 찍고자 하는 대상을 제대로 알 수 있는, 저, 제대로 표현할 수 있는 방법은 대상에 대해서 많은 걸 알아야 된다라고 얘기했잖아요. 근데 이, 저, 유명인들을 쓰는 이유는 일단 대외적으로 알려져 있는 성격 묘사가 쉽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일단 그 윈스턴 처칠의 기본적인 성향은 뭐 신문 지상에 나온 걸 통해서 알았지만 좀 더 알기 위해서 어떡합니까? 뭐 저 도서관 가서 그동안 저 처칠에 대한 기사를 다 쓸어 모아갖고 그걸 다 읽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이 유섭 카슈 나름대로 처칠은 이렇게 찍어야 되겠다라는 방법론을 찾는 거죠. 그래가지고 이제 스튜디오에다가 촬영 준비를 다 끝내놓고 어, 두, 어, 조마조마한 마음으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긴장을 하고 기다리고 있는데 유섭, 저, 윈스턴 처칠이 스튜디오 문을 딱 열고 들어오는데 들어오는 순간에 첫인상을 보고 굉장히 실망을 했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 윈스턴 처칠을 생각한, 유섭 카슈가 생각한 윈스턴 처칠은 고집불통의 카리스마가 넘치는 아주 강력한 리더십의 정치인, 영국의 그 지도자를 찍고자 딱 구상을 하고 있었는데, 그 문을 열고 들어오는 시가, 이 윈스턴 처칠은 엄청난 꼴초라고 그러는데요. 시가를 물고 들어오면서 시죽이죽 웃는 게 아주 마음씨 좋은 이웃집 아저씨나 할아버지 같다는 인상을 받은 거예요. 근데 워낙 거물이기 때문에 어떻게 할 수가 없었죠. 그래서 정해진 자리에 안내를 하고 포즈를 이렇게 취해 주십시오 하고서 와가지고 우리말로 얘기하면 하나 둘 셋 김치 하는데, 어, 이 미국 애들, 특히 백인 애들은요, 그 막 화내다가도 사진 찍을 때 치즈하고 입꼬리가 싹 올라가면서 아주 자연스러운 웃음을 지거든요. 그게 제가 미국 생활하고 미국에서 스튜디오 하면서도 그게 굉장히 신기했던 일 중에 하나인데, 아, 그런 식으로 일단 뭐 저 윈스턴 처칠은 뭐 무게감이 있는 사람이라 그런지 몰라 그 정도로 입꼬리는 올라갔지 않았지만 어느 정도의 스마일 표정을 줬잖아요. 그러고서 이제 다 찍으니까 다 찍었으면 간다 하고 아까 피다가 내려놓은 시가를 다시 들고 나가는 겁니다. 근데 유섭 카슈는 자기가 파악하고 자기가 알았던, 자기가 생각했던 그 윈스턴 처칠의 모습이 아니라는데 굉장히 실망을 하면서 나가는 뒷모습을 보고 있다가 이렇게 보내면 안 되겠다 싶어갖고 쫓아나가서 아무런 양해도 구하지 않고 물고 있던 시가를 빼버린대요. 빼버리면서 다시 찍어야 되겠습니다 라고 얘기하니까 윈스턴 처칠은 화가 나죠. 화가 나는데 주변에 사람들도 많고 하니까 화는 못 내겠고 어떻게 찍으면 되냐 해서 아까 위치로 가서 똑같은 포즈를 취해 주십시오 했대요. 그 똑같은 포즈를 취해 주기 전에 이제 뭐 하나 둘 셋 하고 찍는 게 아니라 그 하나 둘 셋 하고 찍을 거 같이 생각하고 있을 거 아닙니까? 그래서 찍기 전에 인상을 팍 쓴 거예요. 인상을 팍 쓰는 순간에 요 오른쪽의 사진이죠. 인상을 팍 쓰는 순간에도 one, two, three 하고 찍었을 때 또 입꼬리가 올라갔을 텐데, 이렇게 그 구호를 붙이지 않은 상태에서 지금 화가 나고 째려보는 거예요. 째려보는 순간을 놓치지 않고 유섭 카슈가 셔터를 눌렀다는 소리죠. 그래서 요 사진 자체가 아주 윈스턴 처칠이 그동안 신문 지상이나 언론 매체에서 나왔던 성격을 거의 완벽하게 표현한 그 강한 고집불통의 정치 지도자인 윈스턴 처칠의 모습을 표현한 걸로 인정을 받고, 요 사진이 라이프지 표지 사진으로 들어가면서 유섭 카슈가 한순간에, 그러니까 자고 일어나니까 스타가 됐다라는 말이 있는 것처럼 자고 일어났더니 세계적인 인물 사진가로 올라가서 우리 앞부분에서 봤던 뭐 지미 카터라든가 뭐 이런 사람들, 뭐 이 사람들 이외에도 상당히 많은 그 굉장히 많은, 그러니까 저 유섭 카슈한테 사진을 찍히지 않으면 나는 저 세계적으로 이름난 유명한 사람이 아니다라는 라는 소리를 들을 정도로 그 사람은 유섭 카슈한테 사진을 찍어야 된다라는 생각이 저 유석화 씨한테 사진을 찍어야겠다라고 몰리는 유명인들이 많았다는 얘기입니다. 그 정도로 한순간에, 그러니까 뭐예요? 알, 알아야 된다는 게 여기서 나온다는 얘기입니다. 알아야 우리말에 뭐 한다고 그랬습니까? 면장한다라고 그랬어요. 젊은 친구들은 이 말 잘 못 알아듣는데, 알아야 뭔가를 할 수 있는 거고, 알아야 내가 원하는 사진을 찍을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걸 아주 단적인 예로 보여준 게 유석화 씨의 처칠 사진이다. 그래서 처칠하고 친해지고 나서 말년의 모습도 이렇게 찍었어요. 유석화 씨가. 이런 식으로 유명인들을 대상으로 해서 초상사진가들이 많이 찍는 첫 번째 이유가 일단 대중들한테 다가설 수 있고 어필할 수가 쉬워서, 그러니까 내적인 모습보다는 외적으로 알려져 있는 성격 묘사가 아무래도 쉬우니까. 그래서 좋은 사진의 첫걸음은, 첫걸음이면서 결론은 내가 찍고자 하는 대상을 많이 알아야, 제대로 알아야 내가 원하는 표현 방법이 나올 수가 있다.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저 카슈처럼요, 요게 좋은 사진의 목, 저 결론이다라는 거를 명심하시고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요 부분에 대한 내용은 다른 강의 시간에 더 정확하고 확실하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수업 또 이렇게 끝내겠습니다.